반갑습니다. 저는 양산 강남의원의 대표원장 박진익입니다. 오늘은 스물네 시간 요로결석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로결석은 신장에 있을 때는 통증이 없다가 요관으로 결석이 내려오면 폐색을 유발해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으로 환자가 매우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질환입니다. 저희 양산 강남의원은 스물네 시간 출동을 해서 체외충격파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심야에 하는 시술을 하고 있는 병원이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 양산 강남의원은 두 명이 교대로 콜을 대기하고 극심한 통증으로 통증이 조절되지 않는 환자의 응급콜이 오면 스물네 시간 출동하여서 시술을 하여 환자의 고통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적절한 운동, 짜게 먹지 않는 습관을 가지시면 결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남의원의 대표원장 박진익이었습니다.